안녕하세요. 중년파파의 중년입니다. 오늘도 하루 30분 5장의 말씀을 읽음으로 하나님을 경혜하고 주님을 신뢰하며 주님과 동행하는 하루가 되길 소망하면서 오늘의 말씀을 읽어나가겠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민수기 25장부터 30장까지 민수기 25장부터 30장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도 함께 가시죠. 뿅 예수 기 25장, 9월에서 생긴 일, 이스라엘이 시띠에 머물러 있더니 그 백성이 모압 여자들과 음행하기를 시작하니라 그 여자들이 자기 신들에게 제사할 때 이스라엘 백성을 청하며 백성이 먹고 그들을 신들에게 절함으로 이스라엘이 바알 부올에게 가담한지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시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백성의 수령들을 잡아 태양을 향하여 요호 앞에 목매다, 목매어 달라 그리하면 여호와의 진노가 이스라엘에게서 떠나리라 모세가 이스라엘 재판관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각각 바알 부월에게 가담한 사람들을 죽이라 하니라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해망 문에서 올 때에 이스라엘 자손 한 사람이 모세와 온 회중의 눈앞에 미디아의한 여인을 데리고 그 형제에게로 온지라 제사장 아론의 손자 엘라스의 아들 비나스가 보고 회중 가운데서 일어나 손에 창을 들고 그 남, 이스라엘 남자를 따라 그 막사에 들어가서 들어가 이스라엘 남자와 그 여인의 배를 꿰뚫어서 그 사람 을 죽이니 연병이 이스라엘 자손에게서 그쳤더라 그 연병으로 죽은 자가 2400명이었더라 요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세상 아라우노 손자 엘라세르 아들 비나아스가내 질투심으로 질투하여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내 노를 돌이켜 내 질투심으로 그들을 소멸하지 않게 하였도다 그러므로 말하라 내가 그에게 내 평화의 언약을 주리니 그와 그의 후손에게 영원한 세상 직분 너 언약이라 그가 그의 하나님을 유하여 질투하여 이스라엘 자손을 속죄하였습니다. 죽임을 당한 이스라엘 남자 곧 미디안 여인과 함께 죽임을 당한 자의 이름은 시무리니 살루의 아들이오, 시몬온인의 조상은 가문 중한 지도자이며. 죽임을 당한 미디안 여인의 이름은 고스 비니 수루 딸이라 수루는 미디안 백성의 한 조상은 가문을 수령이었더라. 요께서모세기 말씀에 이르시되 미디안인들을 대적하여 그들을 치라. 이는 그들을 그들이 소금수로 너희를 퇴적하되부어로 일과 미디안 지휘관의딸곧부어로 일로 연병이 일어난 날에 죽임을 당한 그들의 자매 고스비의 사건으로 너희를 유혹하였음이니라. 2 6장두 번째 인구조사 연병 후에 여호와께서 모세와 제사장 아론나 아들 엘리아셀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온 회중의 총수를 그들의 조상의 가문을 따라 조사하되 이스라엘 중에 2 0살 이상으로 능히 전쟁에 나갈 만한 모든 자를 계수하라 하시니. 모세가 제사장 일르아살이 열이고 맞은편 요단과 모아 평지에서 그들에게 전하여 이르되 요약해서예굽땅에서 나온 모세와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신 대로 너희는 20세 이상 된 자를 계수하라 하니라. 이스라엘의 장자 루우벤이라 루우벤 자손은 한옥에게서 난 한옥 종족과 발루에게서 난 발루 종족과 해수론에게서 난 해수론 종족과 갈미에게서 난 갈미 종족이니 이는 루우벤 종족들이라 계수된 자가 4만 3천 7백 30명이었더라. 발로 아들은 엘리아비오 엘리아바 아들은 누무엘 와다당과 아비람이라 이 타당과 아비람은 회중 가운데서 부름을 받은 자들에니 고라의 무리에 들어가서 모세와 아론을 거슬러 요하께 반역한 할때 땅에 그 입을 벌려 그 무리와 고라를 삼키며 그들이 죽었고 당시에 불이 250명을 삼켜 징표가 되게 하였으나 고라의 아들들을 죽지 아니하였더라 시무원 자손은 종족은 이러하니 루무엘에게서 난 루무엘 종족과 야민에게서 난 야민 종족과 야긴에게서 난 야긴 종족과 세라에게서 난 세라 종족과 사울에게서 난 사울 종족이라 이는 시무원 종족 들이니 계수된 자가 2만2천 이백 명이었더라. 각 자손의 종족들은 이러하니 스본에게서 난 스본 종족과 학기에서난 학기 종족과 순이에게서 난 순이 종족과 오스니에게서난오스니 종족과 에리에게서 난 에리 종족과 야롯에게서 난 야롯 종족과 아렐리에게서 난 아렐리 종족이라 이는 각 자손의 종족들이니 계수된 자가 4만 오백 명이었더라. 유다의 아들들은 에르와 오난이라 이 에르와 오나는 가나안 땅에서 죽었고 유다 자손의 종족들은 이러하니 셀라에게서 난 셀라 종족과 베레스에게서 난 베레스 종족과 셀라에게서 난 셀라 종족이며 또 베레스 자손은 이러하니 헤스론에게서난헤스론 종족과 하몰에게서 하물, 하몰난 하몰 종족이라 이는 유다 종족들이니 개수된 자가 7만 6천 오백 명이었더라 이사라 장족 후 자손의 종족들은 이러하니 돌라에게서 난 돌라 종족과 부아에게서난부아 분이 종족과 야숩에게서난야숩 종족과 시우론에게서난시우론 종족이라 이는 이사갈 종족들이니 계속된 자가 6백 육만 4천 삼백 명이었더라 스불론 자손의 종족들은 이러하니 세렛에게서 난 세렛 종족과 엘론에게서 난 엘론 종족과 얄 르헬에게서 난 얄리엘 종족이라 이는 세블론 조족들이니 세수된 자가 6만 500명이었더라 요셉의 아들들의 종족들은 므나세와 에브라임이요 므나세의 자손 중 마길에게서 난 자손은 마길 종족이라 마길이 길라앗을 낳았고 길라앗에게서 난 자손은 길라앗 종족이라 길라앗 자손은 이러하니 이엘셀에게서 난 이엘셀 종족과 헬렉에게서 난 헬렉 종족과 아스리엘에게서 난 아스리엘 종족과 세겜에게서 난 세겜 종족과 스미다에게서 난 스미다 종족과 헤벨에게서 난 헤벨 종족이며 헤벨의 아들 슬로베하스 아들이 없고 딸 뿐이라 그 딸의 이름은 말라와 노아와 호글라와 밀가와 다르시니 이는 문나스 종족들이라 개수된 자가 오만 이천 칠백 명이었더라 에브라임 장소는 종족들은 이러하니 수달레 수델라에게서 난 수델라 종족과 베겔에게서 난 베겔 종족과 다한에게서 난 다한 종족이며 수델라 자손은 이러하니 에란에게서 난 에란 종족이라 이는 에브라임 자손은 종족들이니 개수된 자가 3만 2천 오백 명이라 이상은 그 종족을 따라 요새 자손이었더라 베냐민 자손은 종족들이 이러하니 벨라에게서 난 벨라 종족과 아스벨에게서 난 아스벨 종족과 아. 히람에게서 난 하이람 종족과 스부밤에게서 난 스부밤 종족과 후밤에게서 난후밤 종족이며 벨라의 아들들은 아르과 나만이라 아르 에게서 아르 종족과 나만에게서 나만 종족이 났으니 이는 그들의 종족을 따라 베냐민 자손이 라 개수된 자가 4만 오천 육백 명이었더라. 단 자손의 종족들은 이러하니라 수암에게서나 수암 수함 종족이 났으니 이는 그들의 종족을 따라 단 종족들이라 수암 모든 종족을 개수된 자가 육만 사천. 400명 이었더라. 아셀 자손의 종족들은 이러하니, 임난에게서 난 임난 족족과 이스위에게서 난 이스위 종족과 브라리, 브리아에게서 난 브리아 종족이며, 브리아의 자손 중헤벨에게서난헤벨 종족과 말기에에게서난 말기에 종족이며, 아셀의 딸의 이름은 세라라. 이는 아셀 자손의 종족들에 의해 개수된 차가 53,400명 이었더라. 납달의 자손은 그들의 종족대로 이러하니 아스, 야셀에게서 난 야셀 종족과 군이에게서 난군이 종족과 예셀에게서 난 예셀 종족과 실렘에게서 난 실렘 종족이라. 이는 그들의 종족을 따라 납달의 종족이 대수된 자가 4만 5천 4백 명이었더라. 이스라엘 자손은 계수된 자가 60만 1천 7백 3 30명이었더라. 요학서 모세가 말씀하여 이때 이명수대로 땅을 나누어 주어 기업을 삼게하라. 수가 많은 자에게는 기업을 많이 줄것이요 수가 적은 자에게는 기업을 적게 줄 것이니. 그들의 개수된 수대로 작게 기업을 주되. 오직 그 땅을 제비뽑아 나누어 그들의 조상 지파의 이름을 따라 얻게 할지니라. 그 다소를 막느라고 그들의 기업을 제비뽑아 나누을지니라. 레이인으로 개수된 자들의 종족들은 이러하니 계루손에게서난 계루성 종족과 고아다에게서난 고아 종족과 무라리에게서난 무라리에게서난 무라리 종족이며 레의 종족들은 이러한니리 종족과 헤브론 종족과 말리 종족과 무시 종족과 고라 종족이라 고라와은 아무람을 낳았으며 아무람은 저의 이름을 유괴배신이 레의 딸이요 예고백서 레의 에게서 난 자라 그가 아무람에게서 아론과 모세와 그의 뒤 미례함을 낳고 아론에게서 나답과 아비유와 엘르아살과 이다말이 났더니 나답과 아비유는 다른 부를 요와 앞에 들이다가 죽었더라 일 개월 이상으로 계시는 내이는 모든 남자는 이만 삼천 명이었더라 그들은 이스라엘 자손 중 계수돼 들지 아니하였으니이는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그들에게 준 기업이 없음이었더라 이는 모세와 재상 엘르아살이 계수한 자라 그들의 열이고 맞은편 요단 가와 평지에게서 이스라엘 자손을 계수한 중에는 모 세와 자상 아론의 신의 광야에서 계수한 이스라엘 자손은 한 사람도 들지 못하였으니 이는 여호께서 그들에게 대하여 말씀하시기를 그들의 반드시 광야에서 죽으리라 하셨음이라 이러므로 여분의 아들 칼렉과누의 아들 요수아 외에는 한 사람도 남지 아니하였더라 27장 슬로보핫의 딸들 요셉의 아들 분의서 종족 들에게 문나세의현손 마길의 충손길라스의 손자 헤베르의 아들 슬로 보아서 딸들이 찾아왔으니 그 딸들의 이름은 말라와 노아와 호글라와 밀가와 다르 사람. 그들이 회망문에서 모세와 제사장 엘리아서가 지휘관들과 온 회중 앞에 서서 이르되 우리 아버지가 광야에서 죽었으나 요아를 거슬러 모인 고라우 무리에 들지 아니하고 자기 죄로 죽었고 아들이 없나이다. 어째 아들이 없다고 우리 아버지의 이름이 그의 종족 중에서 삭제되니까 우리 아버지의 형제 중에서 우리에게 기업을 주어서 하며 모세가 그 사연을 요아께 아뢰니라. 요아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슬로바와 딸들의 말이 옳으니 너는 반드시 그들의 아버지 형제 중에서 그들에게 기업을 주어 받게 하되 그들은 아버지의 기업을 그들에게 돌릴지니라 너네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사람이 죽고 아들이 없으면 그의 기업을 그 딸들에게 딸에게 돌릴 것이요 딸도 없으면 그의 기업을 그의 형제에게 줄 것이요 형제도 없으면 그의 기업을 그의 아버지 형제에게 줄 것이요 그 아버지 형제도 없으면 그의 기업을 가장 가까운 친척에게 주어 받게 할지니라 하고 나 여호와가 너 모세에게 명령한 대로 이스라엘 자손에게 판결을 기대가 되게 할지니라 모세의 후계자 여호수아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니이 아비 아바람, 아바림 산에 올라가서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준 땅을 바라보라. 본 후에는 내형 아론이 돌아간 것 같이 너도 조상에게로 돌아가리니 이는 신 광야에서 회중이 분쟁할 때 너희가 내 명령을 거역하고 그 물가에서 내거룩함은 그들의 목전에 나타내지 아니하였음이라 이물릇신 광야 가데스 무리바 무리니라 모세가 여호와께 여자와 이르되 여와 모든 육체의 생명의 하나님이시여 원하건대. 한 사람을 이 회중 위에 세워서 그로 그들을 앞에 출입하며 그들을 인도하여 출입하게 하사, 요와 회중이 목자 없는 양같이 되지 않게 하옵소. 요와 그 모세계의 신의 아들 요수와는 그 안에 여기 머무는 자니, 너는 데다가 그에게 안수하고 그를 세상 엘리아사가 온 회중 앞에 세우고 그들을 목전에서 그에게 위탁하여 내 종기를 그에게 돌려 이스라엘 자손은온 회중을 그에게 복종하게 하라. 그는 세상 엘리아사 앞에 설 것이요. 엘리아사는 그를 위하여 우리모 판결로써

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그들에게 이르라 내 허물 내 음식인 화재물 내 향기로운 것은 너가 그정한기에삼가되게 바칠지니라 또 그들에게 이르라 너희가 호와께 드릴 화재는 이러하니 일년 되고 흠 없는 순냥 을 매일 두 마리씩 3번째로 드리되 어린 양한 마리는 아침에 드리고 어린 양한 마리는 해질 때에 드릴 것이요. 또 고운 가루 10분의 1 에바에 빠낸 기름 4분의 1 흰을 섞어서 소재로 드릴 것이니 이는 신의 산에서 정한 상번제로서 이와 기께 드리는 향기로 화제며 또그 전제는 어린 양한 마리의 4분의 1/4 흰을 드려 돼 거룩한 곳에서 여호와께 독주의 전제를 부어 드릴 것이며 해질 때두 번째 어린 양을 드려 돼 아침에 드린 소제와 전제와 같이 여호와께 향기로운 화제로 드릴 것이니라 안식일 안식일에는 1년 되고 흠 없는 순양두 마리와 공거로 10분의 2의 기름 섞은 소제와 그 전제를 드릴 것이니 이른 3번제가 그 전제 외에 매안식일을 번제니라 초하루. 초하루는 수송아지 두 마리와 순양 한 마리와 일년되고 흠없는 순양 일곱 마리로 요와께번제로 드리되, 매 수송아지에는 고온가루 10분의 3의 기름 섞은 소재와 순양 한 마리에는 고온가루 10분의 2의 기름 섞은 소재와 매 어린 양에는 고온가루 10분의 1의 기름 섞은 소재를 향기로 운번제로요와께 화제를 드릴 것이며, 그 전제는 수송아지 한마리에 포도주 반 흰이요, 순양 한마리에 3분의 1 흰이요, 어린 양한 마리의 에 분의 1 흰이니, 이는 1년 중 매월 초하루 번제이며 또삼번제와그 전제 외에 순념소 한 마리를 속죄로 요하께 드릴 것이니라 유월절 첫째 날달 첫째 날은 첫째 달 열넷째 날은 요하를 위하여 지킬 유월절이며또그달 열다섯째 날부터는 명절이니 이래동안 무게병을 먹을 것이며 그 첫날에는 성의로 모일 것이요 아무 일도 하지 말 것이며 수종아지두 마리와 순양 한 마리와 일년된 순양 일곱 마리를 다흠없는 것으로 여호와께 화제로 들여 번제가 되게 할 것이며 그 소재로는 고운 가루 식기름을 섞어서 쓰레 수종아지한 마리에 십 분의 삼이 요 순양 한 마리는 십 분의 일을 드리고 어린 양 일곱 마리는 어린 양한 마리마다 십 분의 일을 드릴 것이며 또 너희를 속죄하기 위하여 순양소 한 마리로 속죄제를 드리되 아침의 번제 곧 상번제 외에 그것들을 드릴 것이니라 너희는 이 순서대로 이르동안 매일 요와. 향기로운 화제의 음식을 드리되, 상번제와그 전제 외에 드릴 것이며, 일곱째 날에는 송해로 모일 것이요. 아무 일도 하지 말 것이니라. 77절, 77절, 처음 이건 열매를 드리는 날에 너희가. 여 와기 새 소재를 드릴 때에도 성의로 모일 것이요 아무 일도 하지 말 것이며 송아 출송아지두 마리와 순양 한 마리와 일년된 순양 일곱 마리로 여와께향기로운 번제를 드릴 것이며 그 소재로는 고운 가루에 기름 섞어서 쓰되 쿠송아지 한 마리마다 십 분의 삼이요 순양 한 마리마다 십 분의 이요 어린 양 일곱 마리에는 어린 양한 마리마다 십 분의 일을 드릴 것이며 또 너희를 속죄하기 위하여 순유소 한 마리를 드리되 너희는 다흠 없는 것으로 상 번제와 그 소재와 전제 외에 그것들을 드릴 것이니라. 29장 일곱째 달 초하루 일곱째 달 일곱째 달에 이르는, 이르러는 그달 초하루의 송해로 모이고 아무도 동도하지 말라 이는 너희가 나팔을 불나리니라 너희는 수송아재 한 마리와 순양한 마리와 일년되고 흠 없는 순양 일곱 마리를 요하기 향기로운 전제로 드릴 것이며 그 소재로는 고운 가루에 기름을 섞어서 쓰되 수송아재는 십분 후 삼이요 순양에는 십분 의 이요 어린양 일곱 마리는 어린이 한 마리마다 십분의 일을 드릴 것이며 또 너희를 속죄하기 위하여 숙녀소 한 마리로 속죄죄를 드리되 그 다른번제와 그 소제와 삼번제와 그 소제와 그 전제 외에 그 규례를 따라 향기로운 냄새로 화제를 드려와게 드릴 것이니라 속죄일 일곱째 있다 날 열흘 날에는 너희가 성애로 보일 것이오. 너희의 심령을 괴롭게 하며 아무 일도 하지 말것입니다. 너희는 수송하지 한 마리와 숫양 한 마리와 일년된에숙 일곱 마리를 다흠 없는 곳으로 요하께 향기로운 번제로 들릴 것이며 그 소재로는 고운 가루에 기름을 섞어서 쓰되 수송하지 한 마리에는 십 분의 삼 이오 숫양 한 마리에는 십 분의 이오. 어린 양 일곱 마리에는 어린 양한마리마다 10분의 1을 드릴 것이며 속제제와 상번제와 그 소제와 그 전제 외에 순녀소한마리를 속제제로 드릴 것이니라. 장막절 7절달 1 5 된 날에는 너희가 성히로 모을 것이요 아무도 일 하지 말것이며 이레 동안 여호와 앞에 절기를 지킬 것이라 너희 번제로 여호와께 한기로운 화제를 드릴 때 수송아지 13마리와 숫양 두 마리와 일년된 숫양 14마리를 다흠 없는 것으로 드릴 것이며 그수재로는 고운 가루에 기름을 섞어서 수송아지 13마리에 각기 1/3요 숫양 두마리는 각기 1/2요 어린 양 14마리에는 각기 1/1을 드릴 것이며 상 번제와 그 소제와 그 전제 외에 순년소한 마리를 속제제로 드릴 것이니라 두째 날에는 수송아지열두 마리와 순양 두 마리와 일년 되고 흠없는 순양 열네 마리를 드릴 것이며 그 소제와 전제는 수송아지와 순양과 어린 양의 수요를 따라서 규례대로 할 것이며 상 번제와 그 소제와 그 전제 외에 순년소한 마리를 속제제로 드릴 것이니라 셋째 날에는 수송아한열한 마리와 순양 두 마리와 일년 되고 흠없는 순양 열네 마리를 드릴 것이며 그 소제와 전제는 수송아지와 령과 어린 양의 수요를 따라서 그제대로할 것이며 상반주와 그 소재와 그전제 외에 순. 점소 한 마리를 속죄주로 드릴 것이니라 넷째 날에는 수송하지열 마리와 숫양 두 마리와 일년 되고 흠 없는 숫양 열네 마리를 드릴 것이며 그 소제와 둔제는 수송하지와 십령과 어린 양의 수요를 따라 규례대로 할것이며 상번제와 그소재와그 전제 외에 숫양 소한 마리를 속죄주로 드릴 것이니라 다섯째 날에는 수송아지 아홉 마리와 숫양 두 마리와 일년 되고 흠 없는 숫양 열네 마리를 드릴 것이면 그소재와둔재는 수송아지와 숫양과 어린 양의 수효를 따라서 규례대로 할것이며상번제와그 소제와 그, 그 전제 외에 소한 마리를 속재제로 드릴 것이니라 여섯째 날에는 수종아지 여덟 마리와 숫양 두 마리와 일년 되고 흠 없는 숫양 열네 마리를 드릴 것이며 그 소재와 전재는수종아지와 숫양과 어린 양의 수요를 따라서 규례대로 할 것이며 상번제와그 소재와 그 전재 외에 숫양소 한 마리를 속재제로 드릴 것이니라 일곱째 날에는 수종아지 일곱 마리와 숫양 두 마리와 일년 되고 흠 없는 숫양 열네 마리를 드릴 것이며 그 소재와 전재로는 수종아지와 숫양과 어린 양의 수요를 따라 규례대로 할 것이며 상번제와그 소재와 그 전재 외에 순연소 한 마리를 속지주로 드릴 것이니라 여덟째 날에는 장엄한 대회로 모일 것이요 아무 일도 하지 말 것이며 번제와 유학이 한기로 화제를 드리되. 수송아지 한 마리와 순양 한 마리와 일련되고 흠 없는 순양 일곱 마리를 드릴 것이며 그 소재와 전제는 수송아지와 순양과 어린 양의 수요를 따라 규례대로 할 것이며 삼 번째와 그 소재와 그전제 외에 순유소 한 마리를 흑적제로 드릴 것이니라 너희가 이 절기를 당하거든 여호와께 이같이 드릴지니 이는 너희 서원제나 낙헌제로 드리는 번제 소재 전제 화목제 외에 드릴 것이니라 모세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모든 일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니라 삼십 장. 여호와께 서운한 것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지파의 수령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의 명령은 이러하니라 사람이 여호와께 서운하였거늘 결심이 결심하고 서약하였으면 깨뜨리지 말고 그가 입으로 말한 대로 다 이행할 것이니라 또 여자가 만일 어려서 그 아버지 집에 있을 때에 요약기 서운한 일이나 스스로 결심하려고 한 일이 있다고 하자 그의 아버지가 그의 서운이나 그의 결심한 서약을 듣고도 그에게 아무 말이 없으면 그 모든 서약 오늘 행할 것이오 그가 결심한 서약을 지킬 것이니라 그러나 그의 아버지가 그것을 듣는 듯에 허락하지 아니하면 그의 원과 결심한 서약을 이루지 못할 것이니 그의 아버지가 허락하지 아니하였으때 요약해서. 사실이다또 혹시 남편을 맞을 때 소원이나 결심한 서약을 경솔하게 그의 입술로 말하였으면 그의 남편이 그것을 듣고 그 듣는 날에 그에게 아무 말이 없으면 그 소원을 이행할 것이요 그가 결심한 서약을 지킬 것이니라. 그러나 그의 남편이 그것을 듣는 날에 허락하지 아니하면 그 소원과 결심하려고 경솔하게 입술로 말한 서약은 무효가 될 것이니 요와 께서그여자를 사실이라. 과부나 이혼 당한 여자의 소원이나 그가 결심한 모든 서약은 지킬 것이니라. 부녀가 혹시 그의 남편의 집에서 소원을 하였. 다든지 결심하고 서약을 하였다 하자 그 남편이 그것을 듣고도 아무 말이 없고 그마지 않으면 그 소원은 다 이행할 것이요 그가 결심한 서약은 다 지킬 것이라 그러나 그의 남편이 그것을 듣는 날에 무효하게 하면 그 소원과 결심한 일에 대하여 입술로 말한 것을 아무 것도 이루지 못하나니 그 남편이 그것을 무효하게 하였으니 요아께서그 분유를 사하시니라 모든 소원과 마음을 자제하기로 한 모든 서약은 그 남편이 그것을 지키게도 할수 있고 미워하기도 할수 있으니 그의 남편이 여러 날이 지나도록 말이 없으며 아내의 소원은 수려 결심한 이를 지키게 하는 것이니 이는 그가 그것을 들을 때에 그의 아내에게 아무 말도 아니하였으므로 지키게 됨이니라 그러나 그의 남편이 그들은 혹지 얼마 후에 그것을 미워하게 하면 그 가 아내의 죄를 담당할 것이라 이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규례니 남편이 아내에게 아버지가 자기 집에 있는 어린 딸에 대한 것이라 아멘. <목소리> 네. 오늘도 이렇게 민수기 말씀 읽어 나갔습니다. 아 오늘 민수기 말씀 중에 음, 이제 여러 가지 법과 제도를 이제 지정하시고 또 여러 가지 어. 그 이스라엘 백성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제사법이나 이런 걸또 말씀하신 내용이 있는데 이제 저는 항상 이제 어 모세, 모세의 우경을 볼때 모세가 이제 음그 바로의 어떤 정치권 가운데 죽 죽을 수밖에 없는 상황에서 그 들림을 받잖아요. 그래서 바로 딸에게 키워주고, 그 어머니는 모세의 양육자가 돼서, 아니, 그 이제 모세의 그 보모가 돼서 모세를 키우는데, 그 시간 동안 에 얼마나 정체성의 혼란도 있을 것이며, 그 무다와 사상 가운데 어머니에게 들었던, 자, 자기가 엄마라고 부르지 보다는 그 어머니에게 양육받는 시간 가운데 40년 동안, 어, 왕자로 지내잖아요. 그러다가 이제 사건 후에, 사건 후에, 음, 그의 그 자기가 이제 사람 죽인 게 탈러나가지고 미대한으로 가도 40년가 있는데, 그 또, 그 처참하게 처가살이 한 거잖아요. 그 시간 가운데 이제 8 0세 진짜 허리 아프고, 어, 관절도 아픈 그 나이에 하나님의 부르심으로, 어, 하나님의 가시떨기 나무에서 모세를 부르시고, 그 부르심 가운데, 어, 이스라엘 민족을 여기까지 기적 후에 예굽땅을 탈출시키는, 그리고 가난땅으로 향하여 행진시키는 40년간을 40년간을 뭐 1, 2년도 아니고 4 0년간그긴 여정을 나섰는데 나셨, 그 40년의 시간 동안 정말 많은 법도 그리고 보는 정말 엄청난 이적과 기적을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이 일하시잖아요 그런데 이제 <laughs> 아... 이 신광의 가데스 무리바물을 모세가 하나님께 이스라엘 백성이 하도 부럽다고 추정거리고 로마르도 하니까 하나님께 기도하고 그럼 무리밤 가데스 무리밤 물에서 야 물아 나와라 해, 하면 물이 나올 것이다 했는데 그 이제 사실 그 전에도 그런 적이 있었어요 지팡이로 두번 때리고 그런 적이 있었기 때문에 모세가 아마 그랬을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근데 그걸 보시고 하나님이 너, 네가 나의 음악을 가로챘다 하? 그런 이유를 대시면서가나안 땅에 못 들어가게 하시잖아요 그래서 그 맞은편에서 가나안 땅을 바라보고 하나님이 이제 모세를 들어가시는데 근데 그 모든 과정에서 모세가 한 번도 하나님께 투정버리거나 그런 내용이 없더라고요. 그냥 순종하면서 하나님을 따라가는 모세를 바라봅니다. 야, 얼마나 40년간 그 땅에 가고 싶었을까요? 그 땅을 소망했을까요? 어, 그 땅에서 나오또 처음에 이제 이스라엘 백성이 가난 앞에서 40명의 정탐꾼을 통해 아니, 12명의 정탐권을 통해서 40일 동안 이제 정탐을 시켜갔는데 그 소산물을 보면서 얼마나 희망을 가졌을까요? 그리고 그 이스라엘 백성의 수많은 불평과 원망과 짜증과 그런 말들 가운데 그 땅의 소망을 두고 야 우리는 가야 돼 어디로 가나 땅으로 주님이 적각으이 흐르는 그 땅으로 가야 돼 하면서 그 말을 선포하고 나갔던 그 마음에 얼마나 거기에 뜻함이 있었는데 그 마음을 다 내려놓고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했다는 모세를 볼때 그리고 대신 여수라 세울 때도 기쁜 마음으로 아마 세웠을 것 같은데 그 모든 상황 가운데 주님의 말씀 살아계신 요 하나님 요 안에 말씀 풍성했던 모세가 정말로 참 음, 우리 삶에 도움이 되는 것 같고 그걸 또 사단이 일하시는 또 맛보는 것 같습니다. 뭐 어, 여러 가지 여러 이제 뭐 이제 교수님들이나 그리고 이제 많은 목회자님들이 어, 여기 대해서 많은 이제 정말 풍성한 예, 말씀을 증가하세요다전다 공감하고 다 이해하고. 그걸 통해서 정말 아직 궁금한 거 천국 가가지고 천국 가서 모세에게 물어보고 싶어요 모세 할아버지 예전에 그때 막 심정이 어떠게었어요 솔직하게 좀 말씀해 주세요 이렇게 좀 궁금한 거 있어요 그다음에도 기약하면서 어제어 <laughs> 오늘 짧게 기도하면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하풍성하시고 모든 걸 이끄시고 이러시나이 살아계시나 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또 민숙이 말씀을 통하여 저에게 주신 어, 감동과 그리고 깨달음과 지혜와 삶의 어 <laughs> 사항 가운데 크리스찬을 사랑하는 방향성을 허락하여 주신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이렇게 말씀 가운데 거합니다. 이 풍성한 말씀 가운데 오늘 하루도 넉넉히 이길 수 있는 믿음과 실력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말씀을 함께 읽어나가는 주님이 주목하시는 아들, 들한 분을 지금 축복하여 주셔서 풍성한 은혜 가운데 그 말씀을 깨닫고 그 말씀이 삶이 되어 이 세상 가운데서 말씀으로 승리할 수 있는 믿음과 실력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걸 이끄시고, 이끄시고 모든 걸 운행하시는 하나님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주님 너무 사랑합니다. 하니님 오늘도 주님 바라보고 나의 소망을 광고하며 모든 말씀 사랑과 하나 풍성하신 나의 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감사하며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어렇게 말씀 이거 나갔습니다. 내일도 이어서 어 민숙이 말씀 이어 나갈 텐데. 내일은 마지막입니다. 그 마지막 을 소망하면서 내일 다시 만나겠습니다. 빠빠이. 뿅.